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에프엑스거든요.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적분이라는 옷을 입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미분하고 얘를 미분하면 됩니다. 항등식이에요. 양쪽이 똑같아요. 그러니까 양쪽을 둘 다 미분한 것도 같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. 그럼 미분하면은 왼쪽은 적분과 미분이 없어지면서 에프엑스만 남게 되는 거고, 미분하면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이가 정답이에요. 자, 이쪽도요. 적분을 획 베꼈으면 좋겠거든요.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알맹이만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미분을 합니다. 얘도 미분을 하고 얘도 미분을 할 거야. 적어보셔야 돼요. 그럼 안에 알맹이만 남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에프엑스에다가 x 플러스 일 곱한 값이 나옵니다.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이에요. 지금 얘 안에 얘 있거든? 그러니까 없어져야 될 것은 x 플러스 일인 거지. x 마이너스 일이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오른쪽은 삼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러면 똑같으니까 나눌 수 있고 항등식이라서 그러면 에프엑스는 세 배한 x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거죠.